엄마와 함께한 제 가장 기억에 남은 것은 엄마가 제 성경 질문에 재밌게 답변하시고 가르쳐 주는 거랑 함께 교제하는 거예요. 엄마가 저를 도와주고 힘이 되는 말로 저를 응원해 주실 때 저는 가장 사랑받고 보살펴 주신 것을 느끼게 돼요. 엄마, 매일 사랑해 주시고 챙겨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프거나 피곤하셔도 항상 제 옆에 있어 주셔서 너무 기뻐요. 가끔씩 엄마를 힘들게 할 수도 있지만 앞으로는 최선을 다해 엄마에게 최고의 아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사랑해요.
엄마와 함께했던 가장 행복한 기억은 단둘이 산책하며 쇼핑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을 나누며 집에 다시 돌아오는 기억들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엄마가 항상 저를 먼저 생각하시고 어, 저를 위해 가끔씩 어떠한 것들을 포기하며 또한 희생하는 모습을 보며 사랑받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엄마, 항상 저를 보살펴주고 걱정해주고 사랑으로 듬뿍 키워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항상 엄마는 우리 딸들이 먼저였기에 걱정하는 마음, 힘들 때 같이 눈물 흘려주는 우리 엄마. 고맙고 비록 가끔은 속썩이는 못난 딸이지만 예쁘게 올바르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Love you, Mom.
My favorite memory with my mom is the day when I went to a cafe with her and ate yummy desserts while talking. I feel most loved by my mom when she makes me my favorite food, and what I want to say to her is, thank you, Mom, for raising me, and I'll try to be a better daughter from now.
My favorite memory with my mum is probably just spending quality time with her. And I feel the most love when I'm around her. I wanna just talk to her. And something I'm grateful for is everything she sacrifices for me and all the food she makes me.
엄마와 함께했던 모든 사소한 순간들이 다 좋았지만 제일 감사하고 좋았던 순간은 제가 힘들 때 언제나 곁에 있어주시고 지친 마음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신 것입니다. 저는 엄마에게서 항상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왜냐하면 엄마는 매 순간마다 사랑한다고 말해주시거든요. 말뿐만 아니라 저를 위해 희생하시는 엄마의 모습에서도 사랑을 느낍니다. 엄마, 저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시고 희생하시는 모습에 엄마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정말로 귀한 선물이에요. 너무나도 고맙고 미안하고 그리고 정말 많이 진짜 사랑합니다.
Happy Mother's Day!